디지털 날리지를 이렇게 만들다 보면 그 과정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목적 함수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무엇을 최적화할 것인지, 기계가 혹은 사람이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 목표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배울 건지, 학습을 어떻게 해나갈 건지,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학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세 번째는 학습된 것을 다른 상황 속에서, 다른 context에서 어떻게 일반화시킬 건지, 이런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제가 지금 부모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국 부모님들은 그 초기에 목적 함수를 잡고 학습하는 것을 잘 하시는데요. 학습을 과도하게 하면, 그곳에 너무 과도하게 하면 일반화가 어렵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가끔 가다 보면 과도하게 학습이 되어 있어요. 자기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인생 방정식에 엄마가 알려줬던 거, 선생님이 초기에 알려줬던 것에 너무나 과도하게 최적화가 되어 있으면요. 큰 그림에서 정말 행복한 곳을 찾아서 떠나지도 않으려고 그러고요. 바꾸려고 그러지도 않아요. 그런 친구들이 상당히 위험해요. 심지어는 회사에서 그런 <laughs> 친구들만 골라서 알려고 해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요. 이런 목적 함수를 부모들이 잡아주지 않더라도 스스로 잡을 수 있어요. 거기에 따라서 또 학습 전략도 또 맞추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적당히 학습이 되고 나면 다른 곳으로 넘어갈 수 있어야 돼요. 새로움이 루틴이 되어야 돼요. 새롭게 학습하는 게 루틴이 되는 그런 아이로 조금 만들어 주셨으면 아마 아이들이 앞으로 막 이렇게 변화하는 세상에 조금 더 적응을 하면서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